게이밍 기어 채널 홈타건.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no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반갑습니다. 홈타건입니다. 파이널 마우스와 조이를 동시에 저격했던 오딘이 이번에는 조이의 EC를 위협할 만한 모델 D로 돌아왔습니다. 먼저 간단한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 센서는 PMW3360에 스위치는 옴차 20M이 탑재되었고 케이블은 신형 paracord가 적용되었습니다. 무게는 매트 코팅 68g, 유광 코팅은 69g입니다. 전용 소프트웨어가 지원되어서 DPI는 100단위로 조정 가능하고 버튼 설정과 RGB 변경도 가능하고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 버튼이 왼쪽에 있는 오른손잡이 전용 스위치 분리형 비대칭 마우스입니다. 내부를 보시면 모델 5나 다른 타공 마우스와는 다르게 지지대가 하나 추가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잡아보시면 충분히 단단하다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모델 5에 있었던 사이드 버튼부도 매우 견고한 모습입니다. 세게 누르면 눌리기는 하는데 사용하면서 저렇게 누를 일은 없을 것 같고 상판도 세게 누르면 DPI 버튼이 눌리기는 하는데 잡았을 때 살짝 떠있거나 힘이 전달되는 부위는 아니어서 이슈가 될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신형 paracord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존의 paracord가 불편한 건 아니었지만 유연성이 조금 떨어지고 케이블이 두꺼워서 번지대에 호환이 잘 안되었는데 웬만한 번지대에는 다 호환 가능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paracord는 마우스에 간섭만 없으면 되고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뺏지만 않으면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크게 비중을 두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광과 유광 중에 어떤 게 맞는지 아직 고민이신 경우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무광, 손이 건조하신 분들은 유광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그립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손이 건조한 편이어서 무광이 오히려 미끄럽고 유광이 손에 착 달라붙습니다. 무게 실측 체크에서는 무광은 0.5g, 유광은 1.5g 더 나왔지만 인정할 수 있는 정도의 오차인 것 같습니다. 조이의 EC와 사이즈 스펙으로 볼 수 있는 건 기존의 모델 5는 FK1과 FK2 사이를 공략했고 이번에도 EC1과 EC2 사이를 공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육안으로 확인해 보셔도 EC보다는 8mm 좀 더 길고 나머지는 미세하게 살짝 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디테일 비교샷으로 좀 더 쉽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콜이 먼저 EC2와 EC1 사이를 겨냥해서 만들어졌고 두 마우스가 길이에서는 모델 D가 3mm 더 길고 나머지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도 될 만큼 미세한데 육안으로 보셔도 EC보다는 스콜에 좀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코팅 재질과 스콜은 사이드 타공이고 모델 D는 사이드가 막혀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크기는 거의 같지만 손에 닿는 재질은 조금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디테일 비교로 한눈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마우스들이 각자의 개성대로 하나의 쉐입을 카피하고 또 카피하고 있는데 원조 조상님은 다름 아닌 익스입니다. 카피라기보다는 이제는 익스의 후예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손 스펙 기준으로는 살짝 큰 크기이고 F10 이상에서는 좋은 그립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공이지만 사이드는 막혀있는 구조여서 타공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염두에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모델 D- 빨리 나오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유광과 화이트에서는 별로 티가 안 나지만 매트 블랙의 경우 버튼부를 보시면 마치 오래 사용하다가 키보드에 찍힌 듯한 사출 자국 같은 게 보이는데 잘 안 보이는 곳이지만 저거 하나로 이번에 QC 패스를 얼마나 소홀히 진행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튼부 유격이나 씹히는 증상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속이 많이 상하는 부분입니다. 부담없는 가격에 있을 거 다 있고 무엇보다 버튼 문제가 많이 개선되어서 모델 O 마이너스를 가장 많이 추천드렸었는데 마음에 들어 하시고 구입도 많이 하셨고 애착이 있었던 회사였기 때문에 이번 QC 문제가 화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클릭압은 왼쪽 50g, 오른쪽 45g 나왔습니다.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Hindsight is fleeting when your heart's bleeding and all you can see is red. Till you discover it is within each other to forgive and make amends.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Oh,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Cause I was too young and I didn't understand that you were the one, and I can't wait to see you again. I can't wait, I can't wait, I can't wait, can't wait, I can't wait.
Aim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양품일 경우에는 확실히 좋은데 처음에 잡았을 때는 EC2에 카운터 펀치를 날린 그런 느낌이었는데 불량률이 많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돼요. 저도 이제 이 제품을 깐다기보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린 거고, 저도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에요. 좋은 마우스가 나왔는데 불량이 있다는 거는 저도 참 안타까운 부분이고, 양품일 경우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EC2의 단점을 다 극복하고 LED도 화려하게 들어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가격적인 부분도 오히려 살짝 더 저렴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은데 많이 안타깝네요. 스위치 문제는. 브레이킹이 <laughs> 4면 피트인데도 불구하고 브레이킹이 꽤 있네요. GSR SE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임 테스트 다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 정도 느낌을 원했는데 GSR SE랑 궁합은 좋은 것 같고, 이러면 640이랑도 궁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36만 6천 점 나왔습니다. 저한테는 조금 큰 쉐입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는 잘 나온 것 같고, 버튼은 양호한 상태에서는 굉장히 좋고, 양품일 경우에는 되게 좋은 마우스가 나오긴 했는데 계속 언급해드리지만 안타까울 뿐입니다. 모델 D unbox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이핑은 4면으로 되어 있고 박스 패키지가 달라졌는데 잠시만요. 패키지 박스가 달라졌는데 기존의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모양이었는데 훨씬 커진 모양으로 박스가 변경되었습니다. 모델 5나 모델 5 마이너스까지는 동일한 박스였는데 이번에 박스가 바뀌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박스가 필요했나 싶기도 하고 기존 박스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광 블랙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번에 하나하나 언박싱 하는 거는 유격 때문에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하나하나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박스 상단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 안쪽에는 방부제는 꼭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웰컴 카드랑 스티커 기존과 동일하게 들어있고, 피트가 들어있는데 이거는 어떤 피트냐면은 조이의 A 피트처럼 이제 두 면으로 크게 크게 나눌 수 있게 되어 있는 건데 이것도 있고, 패키징은 크게 볼만한 건 없는 것 같고, 파라코드 변경됐고, 일단 블랙 유광은 스위치 양호합니다. 스위치 양호하고 상판 되게 단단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상 홈타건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게이밍 기어의 인싸가 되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염!